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것들이 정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보건의료계도 굉장히 힘들지만 전 국민이 다 같이 힘듭니다. 과연 보험료를 많이 낼 수 있을까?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아울러 의료기관들 힘든 건 또 어떻게 할 것인가? 저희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치과 의원입니다. 병원이 아니고. 그래서 코로나로 인한 손실보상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전부 다 제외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염에 대해서도 전부 제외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올해는 수가개혁을 함에 있어서 밴딩을 만든다든가 이럴 때, 어, 공단 협상단께서 보험자의 위치에서 저희 의료계하고 재정운영위원회 사이에서 중간자 역할을 좀 잘 해주셔서 의료의 양이 많이 줄어들므로 인해서 진료비가 늘어나지 못한 부분들, 이 갭을 잘 활용을 하시어서 실제적으로 보험료의 증가가 없이도, 적정 보험료의 증가는 있어야겠죠. 보험료의 큰 증가가 없이도 밴딩을 확보를 해서 우리가 수가계약에 좀 쓸 수가 있는 그런 어떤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지 않겠는가. 즉 과거하고는 좀 다른 프레임이 필요하다. 이 점을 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여태까지 해왔던 그런 방식, 그런 에스지알, 그런 유형의 특성을 무시한 그냥 단순 줄 세우기 이런 것만 가지고 이 도구막에 빠져있다가는 저희가 올해 좋은 성과를 거두지 못할 듯해서 제가 이제 한 두 가지만 부탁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국민건강보험공단 협상단장을 맡은 급여이사 이상준입니다. 아, 먼저 올해 요양급여 비용과 같이 아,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유례없는 그런 큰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아, 가입자도 힘들고 공급자도 힘든 그런 시간을 현재 보내고 있습니다. 좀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올해부터 이제 백신 접종이 시작되면서 어, 계획대로만 백신 접종이 추진된다면 연말에는 어, 집단 면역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뭐 이 코로나가 이렇게 빨리 네, 끝나리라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그간 코로나의 이 대처해오는 과정 중에서 의료계 전체가 많은 노력들을 해주셨고, 그런 것들 덕분에 우리나라가 어, 코로나 그나마 현 수준까지 성공적으로 대처해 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치과는 진료 특성상 이제 환자와 또 밀접하게 접촉을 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감염에 더 취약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그동안 진료 현장에서 애써주신 여러 의료진들의 노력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 지금 수가 협상에 임하면서 저희 공단 협상단은 아, 올해 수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제 수가 인상이라고 하는 게 가입자들이 바라보기에는 이제 보험료 인상, 어, 폭과 이게 밀접하게 관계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다 특히 또 어, 국내 경기가 빠른 시간 내에 호전될 것이라고 또 이렇게 예상도 되지 않는 상황에서 아마 밴딩 폭을 정하는데 상당히 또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또 공급자 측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저희 자료 분석에 의하면 의료 이용량이 다 감소를 했고 그런 것들이 경영 여건 여러 가지 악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가입자는 가입자대로 가지고 있는 기대나 우려가 있고 또 공급자는 공급자도 가지고 있는 기대, 기대나 우려가 있는데 그 간격이 상당히 커서 저희가 양쪽에 이제 접촉을 해서 협상해 나가는데 쉽지 않은 그런 과정이 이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희 나름대로 공단은 이런 간격을 좁히기 위해서 협상 과정에서 앞서 말씀드린 코로나 대응 과정에서 의료계 헌신, 그리고 앞으로 장기적인 측면에서의 우리나라 보건의료 인프라를 유지하고 해 나가는 일을 가입자들과 함께 좀 가입자들에게 조금 만나서 이제 그, 거기에 관한 의견을 좀 교환할 생각이고, 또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건강보험 재정의 안정적 유지나 가입자의 부담 능력을 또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공단 나름대로 그 양자 사이에서 합리적인 균형점을 찾아갈 수 있도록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협상 과정에서 가입자, 공급자, 보험자 모두가 앞서 우리 마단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좀 적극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이번 수가 협상이 이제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회의장 내 기자님들은 모두 자리를 이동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국민건강.
예, 첫 협상에서 저기 소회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네, 예. 죄송해요. 지금 못 들었어요.
예, 첫 협상하신 거에 대해서 소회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치과의 이제 특성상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진료비도 이제 수가 협상에서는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그 이제 익히 알고 있는 것처럼 이제 어, 치과 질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만성 질환이다 보니까 그 이제 좀 시기가 늦춰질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어, 수가 협상은, 예, 수가 인상은 얼마 안 됐는데 진료비용 많이 늘었네. 좀 너희 많이 벌었어. 그렇기 때문에 더 못 올려주겠어 하는 그러한 이제 어려운 분, 분들이 있습니다. 매해 발생하는 일인데 어, 올해도 똑같이 이제 광주한 외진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어, 대, 그 정부에서 이제 좀 어, 이렇게 이렇게 확대됩니다라는 그런 이제 대국민 홍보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치과에서는 진료가 늦춰져 버리고 실질적으로는 이제 어, 그 다음에 많이 이루어지면서 이천십구 년도에 많이 늘어나면서 지금 이제 어, 이번, 이번 올해 이제 수가 협상에서도 굉장히 좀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다. 그런 부분들 좀 강조해서 말씀드렸고, 그리고 밴드를 좀 늘려볼 수 있는 이제 방법들을 좀 찾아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이제 부탁도 좀 드렸고, 어, 이렇게 이제 좀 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어, 전체적인 분위기상 보면은 이제 쉽지 않은 이제 수가 협상이 되지 않을까. 이제 그 보험자 입장에서도 좀 곤란한 부분이 존재하고, 그 가입자도 똑같이 힘든데 그 공급자 너희만 힘든 거냐라는 이제 그러한 이제 얘기도 이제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이제 그 좀 잘 풀어 나가야 되는데 아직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아까 저기 마경화 단장님께서 저기 인사말에 그 밴드를 그 보험료를 인상을 최소화시키고, 예?
네.
에도 불구하고 이제 적정 규모의 밴딩을 좀 이렇게 책정하는 특단의 조치를 좀 요구를 했, 했었거든요.
네, 예.
예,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떤 반응들이 있었나요?
어, 그 부분은 이제 우선 이제 공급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바라는 바죠, 사실은요.
그렇죠. 예.
바-, 바라는 바인데 가입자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는 어, 너무너무 싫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 공-, 가입자를 이제 설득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이제 쉽지 않은, 이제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포인트가 이제 이번 수가 협상에서 가장 이제 힘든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공단이 그 가입자나라고 약간 이제 아니 공단이 가입자를 그러니까 설득할 의지는 어떻게 보세요?
가입자라고 하는 건 뭐 이제
설득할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쉽지 않겠죠. <laughs> 그 뻔한 다-, 정해진 답을 물어보신 것 같은데 쉽지 않은 얘기고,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어려움도 이제 호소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치과 진료 특성상 이제 매번 우리 이제 손해 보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제 공단도 동일하게 이제 어, 이러한 부분들에서 가입자 설득이 쉽지 않겠다 하고 이제 좀 난색을 표현했습니다.
그러면 일 차 협상에서 치과는 그 통계적 근거로 어떤 걸 제시하셨나요?
그 다양한 거를 이제 좀 제시를 했었는데, 그 우선은 이제 진료비 규모 자체가 이제 뭐 줄어드는 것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이제 어, 그 법과 제도가 이제 새로 이제 들어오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불리해지는 부분들, 이런 부분에서 불리해집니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 정부 정책에 이제 호응하는 이제 노력을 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어, 그동안 이제 비급여에 급여화되는 것들, 그것들을 이제, 어, 적극 호응하면서 이제 뭐 노인 틀니, 노인 임플란트, 뭐 광중합 레진, 뭐 전악 스케일링, 뭐 이제 많은 이제 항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 이제 이천구 년부터 이제 작년까지 매해 이제 생겼었거든요. 매해 그러한 이제 급여화, 보장성 강화된 것들을 이제 언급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어, 추가적으로 말씀드렸던 것들이 이제 그 대부분은 이제 고용이 줄어들고 막 그렇게 되는데, 실질적으로 심평원 자료를 이제 확인해 보면은, 어, 치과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용이 오히려 늘어났거든요. 이제 왜 늘어났는지 찾아보면은 감염 관리 뭐 그런 것 부분들에서 이제 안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감염 관리를 위해서라도 줄일 수가 없었다. 오히려 늘려가고, 예, 그랬었던 어떤 이제 그 고용 창출에 대한 그런 부분까지 다 해서 제시했습니다.
법과 제도에서 불리한 점이 작용했다 그러는데 그 예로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당장 작년에 같은 경우에 보면은 그 이제 노인 임플란트 본인 부담금이 이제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부담금이 부담률이 이제 줄어들다 보니까 그 임플란트 며칠만 참지 뭐 몇 달만 참지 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대기 수요가 생겨버렸거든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또 그 수가 인상률은 이 점 일 퍼센트이지만은 그 실질적으로 진료비는 십팔 점 삼 퍼센트 증가됨을 그 서로 확인이 되어가지고, 어, 작년에, 작년에는 수가 인상이 이제 최종적으로 일 점 오 퍼센트 이제 제시를 받고 결렬이 됐습니다.
음,
음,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막 이제 있는 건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광중합 레진이 그런 이제 역할을 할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실질적으로 이제, 어, 이천이십 년 오월 일일에 갑자기 기준이 강화돼 버렸죠. 너무 많이 나와 버리니까 음, 그런 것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예. 예, 감,
네, 더 질문 있으신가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